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오늘은 주말인데 아침 내내 뒹굴다가 지금 오후가 돼서 남편이랑 백화점 가려고 지금 나왔어요. 어, 오늘 아이패드를 보러 갈 건데 제가 원래 전자기기에 관심이 진짜 하나도 없는데 제가 막 유튜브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아이패드 쓰라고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막 이제 듣다 보니까 이제 관심이 가가지고 도대체 어떤지 한번 구경하러 지금 나와봤어요. 그래서 그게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큰 거랑 그다음 제 친구가 이제 작은 걸 쓰는데 그게 좋다고 해서 한번 어떤지 비교해보러 가보려고요. 저희가 어저께 세차를 했는데 지금 오늘 바로 비가 오고 있어요. 너무 아쉬워요. 열심히 세차를 도와줬는데.
비가 온다. 얘는 왜 안 되냐? 그냥 사진 수정용이네.
아니 그리고 뭐
메모가
왔어요. 짠! 사왔어요 지금. 저는 이거 미니랑 그 펜슬 구매했어요. 지금 빨리 집에 가서 뜯어볼게요. 이거랑
개봉하면 반품 안 됩니다. 반품 환불.
어떡해? 개봉하지 말까?
이거 먼저 개봉해.
되게 어! 이제 반품 불가야.
그냥 그냥 뜯어야지. 뾰로롱. 이렇게 이렇게.
상자 근데 진짜 예뻐.
이것도 열어야지.
오, 예뻐. 진짜 큰 핸드폰 같다. 와, 아 밑에 그렇게 있구나. 나 그거 핸드폰 살 때도 주잖아. 그거 그냥 나 다이어리에다 붙이기도 하고 하고 얘는 펜슬. 아니 무슨 펜슬이 이렇게 비싸? 이해가 안 가네. 저는 이거 골드 색깔이래요. 그래서 요걸 구입했고 아이패드 이건 미니 오 세대 그리고 에어 삼 세대가 있었는데 거의 성능이 똑같대요. 근데 이제 가격이랑 그 크기 차이여가지고 저는 이제 좀 뚜벅이다 보니까 차가 없어서 어, 그 좀 큰 거는 들고 다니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이걸 샀어요. 제 친구가 이거 갖고 다니는데 너무 편하다고 해가지고. 근데 진짜 너무 가볍고 그 여자들의 조그만 가방에도 잘 들어가가지고 좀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드디어 켜졌어요. 거의 그냥 일단 아이폰이랑 완전 똑같아요. <laughs> 여기서 이제 어플들 깔고 이걸로 이제 이렇게 쓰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쁘다. 색깔이 여러 가지, 한 세 가지 있었는데 나머지는 여기도 막 블랙이어가지고 저는 그냥 여기가 화이트인 게 이뻐가지고 이걸로 샀어요. 여기 이거 이렇게 끼는 게 있네.
응, 아니 그 응, 보조. 저기 새거 있어.
아, 새 거야?
응.
이걸로 이렇게. 오, 저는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이거 다이어리. 리뷰를 볼 때는 이렇게 가장 최근 걸 보는 게 좋아요. 항상 좋은 거 순으로 막 나오더라고요. 얼마나 이 펜슬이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지금 이거 다이어리를 깔아봤어요. 가장 하고 싶었던 다이어리 해서 오호, 여기다가 아이패드 사나이. <laughs> 그림은 어떻게 그리지?
뭐라고 쫑알쫑알 내노?
<laughs> 오, 이거 이쁘다. 이렇게 그려도 되고. 제가 요즘 스케줄이 많이 생겨서 다이어리를 자주 들고 다니는데 막 이렇게 조금 그 수정되는 그런 스케줄이 많아가지고 지-, 엄청 지저분해졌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사고 싶었어요. 여기다가 약간 이, 아이, 이상하다.
진짜 미적 감각이 없다, 나는 참. Oh my god이다, 이거. <laughs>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연습해보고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. 요걸로 제가 그때 말했던 게 이거거든요. 요걸로 이제 제가 비디오 만들기 해서 영상을 만드는데 한번 빨리 해보고 싶어요. 과연 어떨지. 오늘 아침은 요거.
음. 음, 짠. 네.
아침을 아메리칸 스타일로 먹는 게.
간편하고 좋은데.
응. 나 벌써 찌개 먹고 싶어.
느글느글해?
<laughs> 와, 진짜 그 케이크 한 판 먹는 사람들 진짜 대단해. 난 진짜 몇 입 먹고 끝이야.
음, 이거 이따가도 먹을 수 있을라나?
저, 저렇게 많아. 가자, 시식하러. 저희는 오늘 저녁에 손님이 오기로 해서 또 그 요리할 재료 사러 지금 이제 마트 가고 있어요. 가서 간 김에 어, 점심을 시식 코너로 때우려고 합니다. 아침을 간단하게 케이크로 먹었기 때문에 갔다 올게요.
살아있어. 이거 하나 할까?
응.
하겠지.
이거 살까? 하나?
어?
자기 뭐 먹고 싶어?
난 카레 하나.
이게 맛있을 거야. 그다음에 카레?
김치.
잡채가 맛있을 거야. 김치? 하나씩 사 그냥?
응.
잡채도 하나 사?
응. 짠. 자, 이거 먹을 거지?
아니 아니 나는 카레. 잡채 먹을까?
뭐 카레인데? 복, 복불복이야.
몰라.
자.
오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나,
김치고 얘는 잡채 같아요. 그 반쪽씩 나눠 먹을 거예요. 자기 뭐부터 먹었어?
나, 잡채.
잡채? 음, 맛있다. 김치. 잘 먹었습니다. 수육할 때 이거 커피가루를 넣으면은 냄새도 잡아주고 색깔도 이뻐요. 이거 넣고. 생강을 넣어볼까?
어, 생강 좋지?
생강이 너무 멀었다. 그리고 된장을 넣어줄게요. 그냥 막 아무거나 넣으면 돼요. 그리고
네. 가족 한 명이 더 생겼어. 야, 씨, 귀엽더라. 저게 뭐야? 들, 들? 안 잡힌 사람이 있네. 야, 뭐 그냥 오라니까 뭐 술을
다 익었으려나? 그래?
관리하나 보네. 진짜?
아, 물어본 거야.
썼어?
어, 다 익은 거 같아.
음, 코스별로 준비돼 있다고.
저 레슨할 때 완전 무장하고 하거든.
응.
안 타.
문어 이렇게 딱 나? 어메, 아, 거꾸로. 문어는 다 넣은 거야, 자기야?
응.
응.
와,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. 오, 뿌듯해.
그지? 오늘 일요일인데?
오늘 일요일이야? <laughs> 벌써?
싸먹는 거야, 경자? 문어랑?
수요일날 이런 데 못 오지. 내가 내 생일인데.
문어랑 원래 양, 양파에.
그렇지. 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어, 맛있네. 좋아. 음.
맛있어. 맞지 않아?
응. 야, 그 바지락 술찜이 있고 바지락 탕이 있고.
어떻게?
알았어.
하긴.
고추.
보쌈 예전에 제일 좋아했는데.
그것도 그런데.
그 전부터 좋아했어.
이 정도면 되려나?
그거랑 그거랑 그거랑
근데 그거는 약간 이 뭐라 그러지?
십 분, 십 분,
응. 이 점 오 배 쪘을 거야 아마. 원래 십 분에 여덟 명이면 코치 두 명.
아, 그러면은 뭐 대박.
그러면 양아치고 다 알지.
그것도 막
그러니까 지현이가 말하는 거는 코치가 일하는 게 어.
일단 여덟 번만 나오니까 한 달에.
어쨌든
시간은 중요하지 않잖아. 왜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 휴가를 뭐 날짜
우리
조금 찍기 힘들어하고 요리 찍기 힘들어하니까. 그리고 아까 하얀색 테이블에 음식이 이쁘게 나와서
잘라.
한 번씩 눌러야 돼.
너 승주형처럼 길러.
그래야지. 아, 아.
간다.
그렇죠. 위로 탁.
지금 뭐 그냥 맛있어, 맛있는데 짭조름한 맛이 없어.
맛있는데 나는?
아, 그러면 소금 더 넣으면 되지.
그러니까. 근데 난 그렇게 먹기 싫어. 이게 맛있어.
어, 매워. 아니야, 근데 지금 딱 좋아.
딱 좋은데?
어, 그러니까.
올려봐.
오. 아, 대박, 대박.
오,
얘가 진짜 대박이다.
진짜 맛있겠다, 다.
다 대박, 다 대박이야. 하나씩 먹어.
<laughs> 지금 거의 파는 사람들이야. <laughs>
오천 원, 오천 원.
우와.
오천 원, 오천 원.
우와.
야, 뭐 서로 뺏어 먹는 거야?
아, 나 흘른다, 흘른다, 흘른다.
맛있다.
맛있지?
이게 치즈가 대박이야. 근데 치즈를 이렇게 안 섞어 먹고 따로 먹으면 더 맛있어.
와. 근데 우리가 둘이 먹으면 약간 소맥만 먹거든.
왜 그런데?
어이구야, 어이구야.
맛있어서. 맛있어서 그래.
하고 먹고 싶은 사람 더.